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짧고 굵은, 말이 꼬이네요. 짧고 굵은 팁 63탄입니다. 63탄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아마 김성진 프로님, 여기 이제 레슨의 번역을 원래 하려고 했는데, 예전에는 이제 영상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유튜브는 어쩔 수 없나 봐요. 정말 몇 번 말했는데 유튜브는 주식입니다. 왜냐면 조회수가 구독자가 실시간으로 반영돼서 그게 바로 자신의 수익이 올라가고 또 떨어져요. 조금만 신경 안 쓰면 또 수익이 툭툭툭툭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처음에야 유튜브를 찍으면은 아, 내가 정말 좋은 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다. 그러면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영상도 이제 길고 여러 가지를 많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옆에 보면은 옆에 이제 다른 레슨 프로들 유튜브 보면은 막 입으로 막 이렇게 털면서 10분만 하면 된다, 뭐 이것만 하면 싱글한다 이렇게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자기가 보기에는 스윙도 별로 안 좋고 자기가 보기에는 별 쓰잘데기 없는 내용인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그거 가지고 막 이렇게 약을 팔면서 막 조회수가 오르고 구독자가 오르고 어마어마한 그 사람이 어마어마한 우리나라에 존재, 여러분들은 존재 자체도 모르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어마어마한 티칭 프로가 그렇게 돼가는 걸 보면서 막 공중파에도 진출하고 보면서 그러면 자기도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자기도 휩쓸리죠 거기에. 그래서 보면은 와, 저는 진짜 한 분야에 이런 말을 계속 하면은 뭐 짧고 굵은 팁에 어차피 영상이 길어지긴 한데 그냥 좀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다 춤에서는 프로였지만 골프는 아마추어란 말이에요. 근데 하다못해 정말 자격증도 없는 이 아마추어조차 골프를 여러분들한테 함부로 쉽게 생각하지 마라. 골프라는 정말 어려운 운동이다. 그래서 저는 팁을 알려드리지만 그거를 연습을 하는 거는 제가 계속 말하지만 연습을 해서 본인이 만드는 건 본인의 의지다. 그것까지는 내가 못 만들어낸다. 그래서 연습을 열심히 해라. 그렇게 이제 자꾸 강조를 하면서 골프를 자꾸 어렵다라는 인식을 여러분들한테 심어줘야 어려워서 포기를 하든지 아니면 어려우니까 열심히 하든지 그렇게 하는데, 오히려 정말 진짜 어릴 때부터 그렇게 몇 억을 써가면서 하루에 8시간 그렇게 연습을 하면서 몇십 년간 그런 노력을 통해서 만든 프로들이 저게 뭡니까? 저게 3초 만에 3번 우드가 가장 쉬워진다. 3초 만에 3번 우드가 가장 쉬워지면 프로들이 무슨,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저거 보면 지금 비판은 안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런 것들이 저런 영상을 여러분들이 봐주니까 저런 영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런 영상 벌써 1.4만에 14,000명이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런 영상에 또 보면은 리플이 또 어마어마하게 찬사가 달립니다. 근데 저 내용이 저는 요즘에 진짜 보면은 아, 또 무슨 소리 하려나 클릭하면은 한 3초 만에 3번 우드가 만약에 가장 쉬워지면은 제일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팁이잖아요. 근데 딱 클릭해서 보니까 그냥 요거예요. 우드는 저 영상 5분, 5분, 요즘에는 이제 또 길게도 안 올려요. 길게 올리면 안 보니까. 우드는 낮고 길게 빼야 된다. 이걸 하면 3초 만에 3번 우드가 가장 쉬워진대요. 아, 진짜, 진짜. 무슨 골프가 그냥 보험팔이, 그냥 자동차 팔이, 그런 용팔이도 아니고, 용산에서 그냥 컴퓨터 팔이도 아니고, 아, 진짜 보면은. 그래서 그냥 막 답답한 건 이제 끝내고, 저기서 보면은 3번 우드 이제 <clears throat> 3번 우드가 쉬워지는 거는 낮고 길게 빼야지 3번 우드를 잘 칠 수 있다라는데, 그러면 제가 더 좋은 팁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저 3초 만에 3번 우드가 가장 쉬워지는데 제가 알려드린 팁은 아마 더 좋을 겁니다. 그 좋은 팁을 알려드리면 1초 만에 그러면 3번 우드가 가장 쉬워질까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쉬워질지. 근데 저는 좋은 팁을 알려드리지만 그 좋은 팁을 본인이 만드는 거는 본인의 이제 연습량과 본인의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번 우드는 낮고 길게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낮고 길게 들어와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저 뭐 요즘에 유튜브 하시는 프로님들처럼 만약에 조회수를 이빠이 끌고 구독자를 모으고 싶다. 그러면 딱 진짜 한 5분, 5분도 아니고 한 3분 만에 3번 우드, 3초 만에 3번 우드가 가장 쉬워집니다. 딱 썸네일 걸고 그 다음에 3번 우드는 낮고 길게 빼는 게 아니고 낮고 길게 들어와야 됩니다. 끝. 이러면 저도 한 10만 찍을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요즘 보면 그냥 그렇게 하잖아요. 뭔가 용산에서 컴퓨터 뭐 용팔이, 그 다음에 차팔이, 그 다음에 뭐 보험팔이 이렇게 하는데 진짜 요즘에는 골팔이라고 하십니다. 골프를 무슨 정말 보면은 어쨌든 낮고 길게 들어와야 돼요. 낮고 길게. 그러면은 그냥 알아서 로프트 때문에 나가요. 여러분들은 저기 낮고 길게 빼라고 하니까 오히려 골 우드를 못 치는다. 여러분들은 낮고 길게 빼니까 여기서 어떻게 치겠어? 못 치겠잖아요. 그러니까 번쩍 들고 위에서 찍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3초 만에 3번 우드가 가장 쉬워지는 게 아니고 3초 만에 3번 우드가 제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낮고 길게 빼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개인 레슨 하면은 제가 그래서 개인 레슨을 다니면은 우드를 안 들고 다니신 분이 꽤 많습니다. 한 10명 중에 8명은 백이 이제 무슨 채 쓰세요? 물어보면 3번 우드 자체가 없어요. 근데 그분이 과연 그분들이 우드를 왜 3번 우드 안 들고 계시냐고 하면 우드 포기했어요. 그러면 그래서 제가 제 밴드에 들어오시면은 우드 좀 제발 들고 다니고 우드 좀 연습하세요 라고 생각해서 제가 정말 좋은 헤드, 일본에서 이제 우드로 제일 이제 유명한 1위 기업의 우드에 그 투어 이슈 샤프트까지 끼워가지고 정말 그냥 중고 우드보다 안 하는 가격에 이제 공구까지 하거든요. 왜냐면 우드를 안 들고 다니니까 우드를 잘 쳐야 되는데, 그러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우드를 안 들고 다니니까 제발 제가 그냥 정말 돈 생각 안 하고 싸게라도 드릴 테니까 우드를 연습하세요 생각해서 제 네이버 카페에 지금 공구글로 올려놨습니다. 우드 필요하시면 이제 저한테 <laughs> 구매하시면 됩니다. 우드 정말 좋아요. 어쨌든 계속 말이 길어지니까 낮고 길게 빼니까 위에서 찍는 겁니다. 오히려 우드는 낮고 길게 빼는 게 아니고 위로 올라가서 낮고 길게 내려와야 돼요. 이걸 이제 어떻게 만드냐면, 제 영상을 기초 시리즈부터 계속 보신 분, 개사기 시리즈랑 기초 시리즈랑 지금 또 짧고 굵게 팁을 1탄부터 보신 분은 제가 계속 강조를 하는 게 뭐예요? 절대 공대고 서지 말고 헤드에 어드레스 서라. 헤드를 느끼려면 헤드를 서고 헤드가 지나가면 공이 알아서 날아간다. 이게 우드가 필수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아무리 가르치고 제가 개인 레슨에 아무리 어드레스를 잡아줘도 또 서면 또 어드레스로 이렇게 공으로 가 있습니다. 제 스크린 제자도 마찬가지예요. 스크린 제자 어르신 한 분이랑 스크린 여사장님도 막 공이 잘 된다, 그 여사장님이 굉장히 리액션이 좋으시거든요. 이렇게 공이 잘 된다 잘 된다 하는데 한 3일 정도 제가 스크린 안 가다 가면은 요새 공 쳤어요. 그러면 막 이러면서 또 공이 안 돼요 이러면 또 가면 또 어드레스를 바로 이렇게 공 대고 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또 잡아줍니다. 이 습관을 갖기가 진짜 어렵나 봐요. 그래서 뭐 또 길게 하면 그러니까 우드 3초 만에 우드가 쉬워지는 법, 요런 개념으로 우드를 치면 됩니다. 우드는 이 헤드로 공을 때리는 운동이 아니에요. 어떤 운동이냐면 요렇게 그냥 가서 잘 보세요. 오른발로 왼쪽 사람에게 요렇게 패스를 하는 요 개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그냥 우드가 여러분들이 퍼팅할 때 그냥 공을 갖다 때리는 게 아니잖아요. 퍼팅할 때, 어이구. 퍼팅할 때 보면은 이 헤드가 내가 원래 있는 어드레스 자리에서 헤드가 옆으로 가기만 하면 우드가 알아서 공이 왼쪽으로 굴러가잖아요. 물론 퍼터를 쳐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에 어드레스를 하고 헤드를 뒤에 놓고 약간 찍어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퍼터는 이렇게 탑스핀을 이렇게 걸려고 하면은 헤드를 기준으로 헤드가 지나가면 이렇게 퍼터가 이렇게 상향 타격으로 이렇게 공을 굴릴 수 있는 탑스핀을 걸 수 있습니다. 제가 뭐 테니스도 탑스핀을 걸고 있고, 그래서 그냥 요것만 하세요.
자, 여기서 공을 찬다라고 생각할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은 이 공을 앞으로 찰 때는 그냥 차겠지만 만약에 왼쪽 다이렉트 직각으로 있는 사람한테 간다라고 생각하면 공에 대고 공을 중심선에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오른발을 이쪽 오른쪽으로 빼서 이렇게 차진 않습니다. 그냥 처음에 찰 때부터 약간 공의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 오른발이 들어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탁 이렇게 보내죠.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군대 가서 축구를 하는 사람들. 그죠? 여기서 이렇게 탁. 그래서 어드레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만약에 이제 헤드로 서는 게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이제 공 기준으로 선다라고 생각할 때 우드는 어떤 기준으로 서야 되냐면 내 중심에 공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이 공을 치려고 차려고 쥐어 박으려고 어드레스 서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우리는 타깃이 왼쪽이죠. 왼쪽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내 왼발 축에 딱 놔둬요. 공을. 왼발 축에 놔두고 오른발이 슥 들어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탕 이렇게 찹니다. 그래서 요거를 연습하세요. 그런 개념으로 이제 본인이 스윙을 만드시면 됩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들어와서 왼발을 딱 놓고 오른발이 우드와 같이 이렇게 싹 들어가세요. 그리고 탕 이렇게 치면 됩니다. 이게 우드를 치는 방법이에요. 여기서 탕탕탕 공도 만약에 와서 하면은 그냥 탁 놓고 오른발이 와서 이렇게 툭 하면 이렇게 가겠죠. 그죠? 타겟 쪽으로. 그래서 약간 왼쪽으로 패스를 하는 게 방법입니다. 아, 패스를 하는 개념이에요. 근데 패스를 할 때 이렇게 막 이렇게 힙턴하면서 이렇게 패스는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냥 옆 사람한테 우드는 어차피 샤프트도 길고 이렇게 완만하니까 그냥 요렇게 쓰러치라고 하잖아요. 그냥 여기에서 여기를 이렇게 쓰면은 쓸리잖아요. 그냥 쓸어서 지나가면 알아서 가거든요. 그래서 요 개념으로 이 오른발과 내 오른쪽 우드 헤드가 여기서 같이 와서 들어와서 같이 이렇게 나간다라는 느낌을 이렇게 몇 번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드레스를 서도 여기서 딱 섰을 때 공을 때린다, 친다, 아니면 공의 중심에 놓는다 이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들어와서 요게 같이 나갈까? 아, 같이 나갈까? 요런 개념으로 어드레스를 잡아서 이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와서 나가는 것처럼 그런 느낌과 똑같이 우드가 공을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들어와서 공을 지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지나갈 수 있으면 로프트가 알아서 공을 띄웁니다. 아시겠죠? 이게 우드를 치는 방법이에요. 낮고 길게 빼는 게 3초 만에 우드가 쉬워지는 게 아니고 3초 만에 빼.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낮고 길게 여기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딱 서가지고 낮고 길게 3초만 쫙 빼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서 쥐어박겠죠, 이렇게. 에이, 그런 거를 가르치면서 어쨌든 아무튼 낮고 길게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올라가더라도 여기 올라가더라도 와서 왼쪽 사람에게 패스, 요런 개념으로 치셔야 돼요. 그래서 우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왼쪽 사람, 아까 말했죠. 왼쪽 사람의 패스를 할 때 왼쪽을 보고 이렇게 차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골대가 앞에 있는데 수비수가 앞에 있는데 타다닥 하다가 툭, 요런 개념으로 왼쪽으로 패스하잖아요. 나는 앞을 신경을 쓰는데 왼쪽으로 탁 패스를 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나는 앞을 신경을 쓰는데 왼쪽으로 패스, 이런 개념으로 쳐야 이게 실제 쓸어치는 겁니다. 쓴다. 잘 보세요. 여러분도 왜 오른발로 쓸어보세요. 그럼 요러면 잘 쓸리잖아요. 근데 힙턴, 힙턴, 몸통 회전 해보세요. 안 쓸립니다. 그래서 우드를 잘 치는 방법은 제가 이제 요 개념으로 한번 쳐볼게요. 아이고. 자, 들어가서, 그러니까 여기서 탁 어떤 거냐면, 그리고 우드를 이제 쓸어치는, 요거는 이제 멤버십에 올려드릴게요. <laughs> 요즘에 이제 제가 전체 개념을 이제 알려드리고, 요거는 이제 연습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 이걸 좀 디테일하게, 더 디테일하게, 뭔가 차는 건 왼쪽으로 패스하는 건 똑같은데, 이게 조금 눈곱만큼 더 디테일한 거는 이 영상 끄자마자 제가 멤버십으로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우드는 그냥 왼쪽으로 패스 이렇게 하면 이 로프트가 알아서 이렇게 공을 띄웁니다. 아시겠죠? 근데 절대 내가 헤드로 공을 친다라고 이 헤드를 내 몸으로 끌어와서 이렇게 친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왼쪽 사람한테 여기를 기준, 그러니까 내가 이쪽에 타겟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기 타겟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왼쪽으로 툭 이렇게 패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와서 왼쪽 사람에게 패스를 하면 이렇게 알아서 공이 날아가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대로 한번 쳐볼까요? 전 지금은 방금 대강 쳤는데 제대로 치고 영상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으로 패스. 그다음에 이제 제대로 쳤죠? 그리고 제가 영상 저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우드의 제일 중요한 거는 길면 길수록 채가 길면 짧은 채야 그냥 힙 턴에서 이렇게 빡 찍고 그 다음에 로프트도 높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라이각도 훅 나기 좋으니까 이렇게 치면 알아서 가지만 길면 길수록 몸을 돌리면 돌릴수록 채가 더 못 쫓아옵니다. 그래서 채가 길면 길수록 긴 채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패스하는 느낌으로 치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예전에 4m짜리 막 채 들고 공원에서 딸내미랑 연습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4m짜리로 눈앞에 있는 공을 저기 4m 있는 공을 치는데 여기서 저 공을 왼쪽으로 날린다고 이렇게 4m짜리 돌려보세요. 안 되죠? 그러니까 내 이 4m짜리 채가 도착하려면 엄청나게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딱 두고 이렇게 시간이 걸리고 나서 헤드가 지나가면서 그냥 이 도착한 헤드가 왼쪽으로 이쪽으로 날아가는 걸 다 보고 있어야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내 중심, 내 생각은 요쪽에 펼쳐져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펼쳐져 있으니까 이렇게 돌리니까 여러분들이 백에 3분 우드를 안 꽂고 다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들어오면 잘 보세요. 요렇게 들어오죠. 그러면은 저는 항상 제 몸의 중심에는 이 샤프트와 헤드가 중심입니다. 헤드를 느끼려면 헤드로 서야 뭐 헤드를 느끼죠. 그리고 이렇게 서죠. 그래도 보시면은 제가 지금 스탠스가 공을 치기 위해서 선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헤드 정렬을 해야지 이렇게 선 것 같아요. 그래서 헤드 정렬을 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공은 나랑 내 어드레스랑은 전체 어드레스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위치에 있단 말이에요. 저는 공도 안 봅니다. 그냥 내 몸 중심에 헤드만 있으면 돼요. 헤드만. 그러면은 이 헤드만 아까 말한 그냥 바로 와서 이쪽으로 톡 치면은 이 헤드가 이제 공을 요렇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밀겠죠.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설 때부터 모든 스탠스가 전부 다 공으로 다이렉트로 서버리니까 그냥 이 헤드로 그냥 갖다 때려 찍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우드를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우드로 편하게 섰다. 뭐 헤드가 이렇게 갔다가 그냥 탁 맞고 지나가기만 하면은 알아서 그냥 왼쪽으로 가잖아요. 이렇게. 요새 테니스를 쳐서 그런가 스윙 폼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우드는 내가 놓은 그 자리에 다시 돌아와서 왼쪽으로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절대 공을 치려고 어드레스를 하면은 진짜 우드는 못 쳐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그냥 정말 그냥 우드 헤드도 안 들고 그냥 가서 그냥 뭐 여러분들이 인도에서 가면은 티에서 계속 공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공을 그냥 뭐 재미 삼아서 가서 그냥 딱 오른발로 왼쪽 사람한테 자꾸 패스를 해보세요. 패스를 하다가 보면은 왼쪽으로 딱 패스를 할 때 내 몸을 왼쪽으로 돌린다라는 행위, 힙턴을 한다는 행위, 아니면 몸통 스윙을 한다는 행위, 아니면은 왼쪽 타겟으로 여러분들이 공을 날린다라는 행위 자체가 얼마나 이 공을 왼쪽으로 패스하는데 도움이 안 되고 불필요한 행동인지를 알 겁니다. 그래서 자꾸 그냥 인도에서 계속 티가 계속 올라오면 그냥 오른발로 툭툭 패스를 하면서, 그러면서 툭툭 패스를 하다가 이 오른발이 내 우드와 똑같은 느낌이 되면 됩니다. 오른발이 제 우드인 거예요. 우드 헤드로 그냥 왼쪽으로 툭툭 패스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연습을 하시고, 여기서 그냥 정말 눈곱만큼 팁입니다. 멤버십에는 이미 올려놨긴 했는데 한 번 더 되짚어 주기 위해서 멤버십에 하나만 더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걸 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패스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우드를 잘 칠 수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한 걸 알고 싶으시면 멤버십 가입하시면 제가 이제 영상을 끄자마자 바로 올려놓을 겁니다.